여기 너무 좋다. 벙커 주차장도 있고 교통도 괜찮고 공기도 좋고, 아, view도 진짜 좋은데?
맞아요. 모두가 찾던 집 발빠르게 찾아드리는 하우스런TV. 안녕하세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그 말로만 듣던 벙커 주차장인가?
<laughs> 이제 드디어 나타났어, 벙커 주차장이.
어우, 야, 좋다 여기.
네, 맞아요. 제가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고양시 내유동에 나와 있는데요. 단독주택으로 이루어진 타운하우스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벙커 주차장이 길이가 13m가 넘어.
네네. 오, 차 두 대도 충분히 들어가겠다.
네, 근데 이렇게 나와서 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바로 주차장에서 우리 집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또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네네.
그래서 그런 공간도 굉장히 괜찮으신 것 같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오늘의 집인데요. 요 앞에도 보시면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오, 좋다.
네, 너무 한적하고 괜찮죠?
네네.
네, 그래서 지하 1층, 그다음에 지상 1층, 2층, 3층까지 해가지고 모든 공간을 우리가 쓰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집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셔가지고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렇게 계단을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처마가 이렇게 딱 쳐져 있어요. 비 오는 날이라든지 눈 오는 날에도 이렇게 입구에서 그런 부분을 좀 막아주니까 굉장히 실용성 있는 것 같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전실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좀 안내해 드릴게요. 우리 집에 들어오시게 되시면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회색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우선 전실 부분이 작지는 않습니다. 워낙에 좀 평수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넓고 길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네.
여기 불이 안 들어오나? 그래서 보시면 제 오른쪽으로 키 큰 장 2칸에 허리 선반으로 4칸, 4칸에서 8칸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신발 수납하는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밑에 보시면 띠용 시공에 이렇게 조명까지 넣어놨어요.
네.
괜찮죠? 근데 여기 아주 낮게 디딤석이 있어요.
네. 네.
그 화면에서도 잘 표시가 되나요?
네, 보여요, 보여.
네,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1층에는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1층에 방이 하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크기가 3400에 4000이에요.
3400에 4000. 오.
웬만한 부부방보다도 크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는 게스트룸으로도 많이 쓰시긴 하는데 부모님들 모시고 사실 경우에는 여기 크기가 나쁘지 않고요. 위에 보시면 여기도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평수가 얼마나 크면은 창이 남달라요, 여기는.
엄청 크다.
네, 그리고 보시면 앞집이 있다라고 하지만은 서로 마주보지는 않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도 약간 보장이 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바닥은 전체적으로 방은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다 여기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1층 공간에서 거실 공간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1층에 거실 공간을 제가 조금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와, 여기 엄청 크죠?
아, 대박이다.
조금 작게 보이지 않아요?
아, 오늘따라 콩알만해 보이는데?
<laughs> 여기가 창가 쪽이 4,500이 나와요.
오, 크다.
근데 4,500인데 층고가 엄청 높잖아요.
아, 층고도 층고고, 요 길이가 또 엄청 길잖아요.
길이가 11m가 나와요.
11m.
근데 자체가 뭐가 되게 시원하죠.
네네네.
그래서 TV 아트홀 같은 경우나 이렇게 바닥 같은 경우 다 타일로 마감을 했는데 고급지게 이렇게 문양이 들어가 있어. 그다음에 보시면 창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완전히 큰 창으로 해가지고 시공을 해놓으셨는데 지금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다 조명이 들어와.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요.
네.
위에 실링팬 있다. 그래서 되게 지금 보시면 저 이거 너무 하고 싶은데 우리 집은 층고가 낮아서 근데 너무 시원하고요.
네.
보시면 여기 에어컨 없죠.
네네. 아, 여기 이쪽에 있네요, 이쪽에.
근데 에어컨이 이쪽에 있어. 이거 사방형으로 나오는 에어컨이잖아요.
네.
이거 정말 큰 집 아니면은 설치 안 하거든요, 고가라. 근데 여기는 이걸 딱 해주셨어.
네.
그래서 요거 하나 틀어놓으시면은 온 방이라든지 거실, 주방까지 다 시원할 것 같고요. 지금 주방 공간 봐봐요. 여기다가 식탁 딱 놔두셔도 거실 공간은 하나도 침해를 안 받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포인트로 또 이렇게 우드로 해놨는데 팀장님이 좋아하는 풍으로 좀 잘 해놨다. 근데 뭐 굳이 식탁 안 놔두셔도 되는데 여기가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무릎 공간 봐.
무릎 공간이 엄청 깊네.
엄청 길고 여기 보시면 이 상판도 엄청 넓어요. 그래서 대면형으로 이렇게 수전이 되어 있고 여기 또 19 하이라이트, 인덕션이구나.
네. 네네.
인덕션이 하나가 또 시공이 되어 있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좋고 주방은 기본적으로 11자로 되어 있는데요.
네.
밑에 보시면 다 수납이에요. 톤은 그레이 톤으로 맞췄고요. 3구 하이라이트에 지금 요거 SK 여기 광파 오븐렌지에 여기 보시면은 식기세척기까지 다 무상 옵션이에요. 근데 여기서부터 지금 팀장님 계신 데까지 와 4,500이 나와.
엄청 길다.
그 수납은 진짜 뭐 상부장도 마찬가지지만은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환기창도 거기에 맞게끔 길게 크게 잘 뺐고요. 아, 이 냉장고 자리 봐봐.
냉장고.
냉장고 요거 기본 옵션.
네네.
옆에도 이렇게 딱 맞게끔 이렇게 딱 시공을 해놓으신 것도 되게 센스 있죠.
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다용도실을 만나보실 건데요. 와, 다용도실 어떡할까 이거?
오.
보조 주방이 딸려 있어.
괜찮네.
그러니까 저기 지금 저기 안에는 하이라이트가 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2구 가스가 돼 있어.
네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좋고 수전도 또 따로 빼놓으셨고 지금 여기 밑에도 또 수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워시타워 같은 거 놔두셔도 되지만 위에 층에도 또 이런 공간이 따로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는 완벽한 그냥 보조 주방식으로 저는 이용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환기창도 남달라. 엄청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1층에 다용도실에서 나오시면은 이제 마지막 공간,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근데 메인 욕실도 크게 괜찮아요.
네.
1층에 있는데 여기는 완전히 샤워 부스가 있어.
오.
네, 그리고 환기창도 있는데 여기는 환풍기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보시면 공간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메인 화장실에서 나오시면은 이제 2층 공간을 보실 건데요. 공간이 엄청 크죠?
네네네.
그러니까 계단도 넓고 가파르지 않은데 여기 뭐예요? 아까 전에 벙커 주차장에서 TV에서 많이 보던 그런 구조죠.
아, 그 아까 벙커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데죠? 네.
그래서 위에 올라가실 때 계단은 기본적으로 다 멀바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 픽스창도 굉장히 크게 잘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답답함이 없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저 따라 올라가실게요. 그래서 1층에서 올라오시면은 여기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어.
오, 괜찮네, 거기.
그래서 지금 창가 쪽에서 여기가 지금 멀티룸이거든요.
네네.
거기가 지금 6,300이 나와요.
음.
그래서 문을 닫고서 사용하셔도 되시지만 여기를 개방하면은 개방감 굉장히 좋죠.
네네. 이쁘다.
예, 그리고 픽스창 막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해놨어. 그래서 view도 굉장히 좋고요.
뷰가 좋네.
여기도 또 에어컨이 있어서 뭐 멀티룸 하면 에어컨 거의 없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도 꼼꼼하게 잘 시공을 해놓으신 것 같고요.
네.
위에 층에는 이제 부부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방 보시러 가실게요.
네.
지금 보시는 공간은 부부방인데요. 크기가 <laughs> 4,300에 4,000이야.
오, 엄청 크다.
네, 근데 이거 봐. 되게 있어 보이지?
어, 분위기 있다.
이렇게 불도 들어와. 그리고 여기 <laughs> 코드도 넣을 수 있어. 이렇게 막 핸드폰 같은 것도 꽂을 수 있고요.
네.
불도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고요.
네.
위에 여기 에어컨 되게 큰 거 해놓으셨네.
네.
거기에 지금 보시면 여기도 다 간접 조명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 대박인 게 드레스룸 봐. 오.
드레스룸 짜잔.
짜잔.
어우,
근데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화장대도 같은 계열로 딱 맞춰 놓으셨어. 그래서 아래 위에 다 수납도 되고요.
이쁘다.
여기는 지금 이게 너무 좋은 게,
아, 불 들어오는 거죠?
네, 근데 이게 센서야.
음, 그쵸, 그쵸. 오,
계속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어우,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오실게요. 들어오시면 이 자리가 뭐냐? 스타일러 자리.
아, 스타일러.
스타일러 자리까지 미리 다 생각하시고 붙박이에 이 자리까지도 시공을 해놓으신 것도 굉장히 괜찮으세요. 근데 지금 여기 부부 욕실이잖아요.
네.
와, 아, 좋다. 좋아. 욕조 있어.
네네네.
욕조가 근데 작은 욕조 아니야.
널찍하다.
저는 누워서 전신욕하고도 남을 것 같고요. 위에 환기창도 잘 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 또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어.
네. 네네.
그래서 이런 공간도 굉장히 괜찮고요. 보시면 이거 세면대가 너무 예쁘지.
네.
그리고 수건 수납장이 다 이렇게 서랍장으로 되어 있어. 그리고 불 들어오는 인스타 거울까지 잘 시공을 해놓으셨는데 이 뒤편으로 보시면 변기 부분이 있습니다.
고급스럽다. 네.
그래서 독립적으로 딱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런 공간도 괜찮은 것 같아.
네.
너무 예쁜 것 같고요. 그래서 진짜 큰 부부 욕실이었다는 것도 좀 참고 부탁드릴게요. 부부 방에서 나오시면은 바로 정면으로 2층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야, 여기 다용도실 왜 이렇게 잘 해놨어?
음,
이런 부분 안 해놓으셔도 되는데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딱 만들어 주셨어.
네.
이런 것도 괜찮고 여기 수전 있잖아요. 여기가 딱 워시타워 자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정말 꼼꼼하게 잘 시공을 해놓으신 것 같고요. 다용도실 바로 옆에 보시면은 2층에 이제 세 번째 방이 있는데요. 세 번째 방도 크기가 엄청 커요. 3600에 와우, 3200. 엄청 크죠, 여기도.
네.
그러니까 밑에 방이랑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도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창이 큰 걸로 잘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각 방의 온도 조절기까지 시공을 해 놓으셨네요. 2층에 이제 방을 끝으로 해가지고 한 군데 남았습니다. 2층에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도 여기 엄청 커. 여기 다 크게 해놓은 것 같아.
그죠.
그리고 길어.
기본 크기가 있으니까.
그 샤워 부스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만큼이나 커.
음,
저 같은 사람 한 2명 정도 들어와도 좁지가 않아요. 거기에 이제 샤워 부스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변기가 보통 이쪽에 있잖아요.
네네.
이만큼 공간이 있어. 여기다 뭐 놔두라는 거예요, 도대체.
네.
그리고 젠다이 선반에 거울 수납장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 공간도 다 보셨고요. 이제 3층 공간 보실 건데요. 3층은 사실상 뭐 이렇게 방이라 이런 부분은 아니고요. 보시면 공간은 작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기에 뭐 캠핑용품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여가생활 하실 수 있는 뭐 아니면 애기들이 있다 그러면 튜브 같은 거 다 보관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공간에다가 조금 보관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지금 밖에 보시면 여기 테라스 어떡할 거야?
음.
엄청 커요.
테라스도 넓다.
근데 양쪽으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 여기는 데크 시공이 되어 있잖아요.
네네. 네.
근데 이쪽에는 그냥 이렇게 에폭식으로, 아이고, 에폭식으로 지금 다 시공을 해 놓으셨는데 여기 물놀이하고 바베큐 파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 네.
그래서 루프탑을 설치를 해주신다고 하니 이런 부분도 좀 참고 부탁드릴게요.
오늘 서사랑 팀장의 영상은 여기까지였는데요. 팀장님 오늘의 집은 어떠셨어요?
어우, 숨가쁘게 막 정신없이 봤어요. 너무 너무 좋은데?
그죠? 너무 좋은데 너무 설명할 곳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조금 빠르게 조금 한 부분은 있습니다.
네.
근데 우선은 보시면 여기가 6개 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네.
타입이 다 달라요. 근데 여기 하나 남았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단독주택 희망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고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하신 후에 저희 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랑 같이 동행하셔서 이 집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이쪽에 고양시 이쪽에도 굉장히 신축 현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시게 되시면 이 현장 말고도 여러 현장을 같이 보실 수 있다라는 부분도 조금 참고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서사랑 팀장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